명성교회 담임 목사님이신 김하나 목사님 나오셔서 감사 인사의 말을 전하겠습니다.
어, 육십 년을 살아보지도 못한 제가 하나님의 종으로 부르심을 받고 어, 육십 년 동안 귀한 사역을 감당하신 원로 목사님의 삶을 가늠하기란 불가능할 것 같습니다. 대신 오늘 이 복된 포럼의 자리에서 그 육십 년의 사역을 조금이라도 나눌 수 있고 듣고 마음에 새길 수 있어서 감사할 뿐입니다. 우리 명성교회는 주의 종을 산간벽지에서 부르시고 인도하시고 일하시게 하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드립니다. 또한 우리 명성교회는 지난 사십사 년간 개척자로 부흥의 주역으로 나눔과 섬김과 선교의 모든 것을 쏟아 부으신 원로 목사님을 사랑하고 존경합니다. 어, 오늘 포럼 개회 예배를 섬겨주신 어, 존경한 정말 귀한 목사님들과 기도해 주신 장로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우리 특순해 주신 우리 교회의 귀한 음악인들에게도 감사를 드립니다. 어, 오늘 이제 예배 후에 바로 이어지는 keynote speech를 맡아주시는 우리 송상현 전 국제형사재판부 재판소 소장님부터 마지막에 총론을 해주시는 우리 장상 총장님까지 모든 발제와 순서를 기꺼이 맡아주신 존경하는 여러분께 진심으로 마음을 다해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준비위원회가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또 원로 목사님을 존경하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정성을 다해서 오늘을 준비했습니다. 밤낮으로 수고해 주신 우리 장로님들과 교인들에게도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포럼은 글로리아 커뮤니티 센터가 개관하고 갖는 첫 번째 행사이며 동시에 명성 은파 포럼의 일 회가 되기도 합니다. 앞으로 원로 목사님의 귀한 목회를 기억하면서 시작하는 이 은파 포럼이 한국 교회와 하나님의 나라에 벽돌 하나라도 올릴 수 있는 좋은 플랫폼이 되기를 소망하는 마음입니다. 어, 참고로 오늘 저희 일 층에 있는 카페에서는 여러분께 커피를 무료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저녁까지 버티시려면 여러분에게 성령의 역사 말고도 다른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께서 잘 견디시기 위해서 커피와 스낵도 또 좋은 교회 교제의 기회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께 머리 숙여 감사드립니다. 주님의 크신 은혜가 모든 분들과 가정과 목회와 허락하신 귀한 사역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